예, 안녕하십니까. 부사골입니다. 자, 오늘 배울 레슨은 왼손 그립 잡는 법입니다. 왼손 그립 잡는 법. 자, 우리가 그립을 잡을 때 항상 손가락으로 잡아야 된다는 것을 배우시죠. 손가락으로 정확하게 잡아주시면, 손바닥으로 잡으시면 안 된다. 근데 대부분 아마추어 열의 아홉 분은 손바닥으로 잡고 계십니다. 손, 어떻게 체크하는? 자, 손바닥으로 잡게 되면은, 손바닥으로 그립을 잡게 되면은 여기에 공간이 없습니다. 공간이 없죠. 정확하게 손가락으로 잡으시면은 여기에 엄지손가락과 그립 사이에 공간이 하나 생긴다. 엄지, 어, 집게손가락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하나 생긴다고 어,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장갑을 벗어보면은 손가락으로 잡았을 때 여기에 손바닥에 주름이 생기죠. 그렇죠. 자세히 가까이 보시면 이렇게 주름이 생깁니다. 손바닥으로 잡게 되면은 이 주름이 잡히지가 않습니다. 자, 이 부분 손가락으로 정확하게 잡았을 때 이 부분 손바닥에 주름이 생긴다고 보시면 됩니다. 손바닥으로 잡게 되면은 이렇게 주름이 없죠. 그리고 공간도 없습니다. 손가락으로 잡게 되면은 이 부분이 주름이 생기면서 손가락 하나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생깁니다. 자, 이렇게 잡아야만이 정확하게 손가락으로 그립을 잡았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상 오늘 왼손 그립 잡는 법을 배워봤습니다. 오늘의 레슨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